ちくしょう。
이제 알았냐, 모브. 네가 너무 약한 거야. <laughs> 뭐야.
ああ？
키리시마가 역시 예, 바쿠고를 잘 이해해줘요. 예, 원작에도 보면 그나마 예, 이 둘이 그나마 친하죠.
決めるぜ。
그나마. 예.
準備する か。
레벨업을 한번 했었죠. 오케이.
早く強くなりてえ。
스피드 다 올릴게요. 스피드 십칠. 근데 스피드가 영일 때랑 예, 십칠일 때랑 좀 차이가 조금 있긴 한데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니에요.
最 強に近づいたぜ。クソつどれにすっか。
뭐 그리고 뭐 아, 어디였지? 팀워크 이거였죠. 아, 거대한 보스 상대로.
俺の前に立つやつは潰す。
아, 거대 빌런 이거 그거예요. 초반에 어, 초반에 이즈쿠가 예, 포인트가 없는 거대 로봇 그거랑 싸우는 건데 좌밥이죠.
わかったかい？
쉽습니다.
オールマイト。
나 혼자서도 가능해 이런 건. 근데 어차피 이 미션 자체가 둘이 못해요. 혼자서만 할 수 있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된 거죠. 자, 거대한 보스 빌런을 승리하라.
ぶっ壊しがいがありそうだな。
쳐부술 맛이 있겠는걸. 음. 오. 호호. 깜찍한데.
ねじ
떼야! 근데 얘는 슈퍼 아머가 있어요. 슈퍼 아머 때문에 어, 처음 한 타는 통하지 않고 두 타째부터 통해요. 이게 뭔 말이냐면 어, 뭐라고 해야 돼 이걸. 아, 예, 있어봐. 그러니까 아, 얌마! 아, 처음에 때렸을 때는 통하지 않고 어, 두 번째부터 아, 너 날 열받게 한다. 이건 막아주게요. 야. 아니, 한 대는 통하지 않는다니까. 두 대를 때리라고. 연속으로. 아, 이게, <laughs> 와, 와우, 너 날 열받게 한다. 어, 글쎄! 됐다, 됐다, 됐다. 이렇게.
してんじゃね
아, 두 대가 아니라 세 대였네요, 세 대. 세 대를 연속으로 때려야, 예, 올라가네요. 어허, 너. 쉽다고 했는데 이게 뭐야.
え。でけえだけじゃ俺には勝てねえよ。
크기만 커서는 날 이길 수 없다. 응, 알았냐.
俺がトップだ。
아, 그래도 S 받았네요. 어, 쉽다고 했는데 이게 뭐야. <laughs>
ちょっと違うな。
바쿠고 쇼넨 과연 어떨까? 아, 잠깐만요. 아, 밑에 이게 없네. 밑에 그림이 언제 사라졌지 이거? 자, 넣었습니다. 야, 이거 언제부터 이랬어 이거. 아, 미치겠네.
なんと。
아, 뭐 됐습니다. 어.
わかったかい？
어쨌든 바쿠고 소년, 네가 싸우는 동안에 주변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어, 막아준 게 바로 우라라카.
よかったぜ。
젠장.
わかったかい？
팀워크를 배우도록. 알았다고. 이렇게 <laughs> 예, 끝나네요. 그래도 올마이트한테는 예, 덤비지 않아요. 예, 뭐라고 하지 않아. 욕하거나 그런 건 안 해.
前に立つやつは潰す。
육화 열받는데? 라고 돼있네. 이거 열받는데! 라고 돼있네요. 아, 성적. 우리가 일이지.
緑谷。
그렇지 않습니까? 아니, 저, 미도리야? 아, 이게
うが
<laughs> 아, 스토리가 정해져 있, 있구나, 이게.
爆豪。
난 또 내가 잘만 하면 예, 순위를 올릴 수 있는 건 줄 알았어요. 근데 아니네. 예, 토도로키군을 <laughs> 야, 이건 좀 예, 열받겠는데? 야, 이거는 나 같아도 열받아. <laughs>
ほーん。
ふざけんな。
이야.
爆豪くん。
아, 이번 스테이지가 우라라카야. 아까부터 옆에서 뭐야? 너 일단 너부터다. <laughs> 이렇게 서로 싸우게 됐네요. 예, 프리 배틀 가겠습니다.
さっさと終わらせてやるぜ。
음. 아, 머리를 벗고 올 걸 그랬나? 저 오른쪽에 그림처럼.
服軽くして、靴も軽くっと。
어, 옷을 가볍게 하고 어, 신발도 가볍게 해야지. 이 단 점프 뒤에서 치기 콤보 들어가고요. <laughs> 오케이. 아, 참고로 우라라카 얘도 이 단 점프 가능해요. 가능한데 질풍가도 다따따 가드 브레이크. 아니, 역시 난이도 최상.
お休みの時間よ。
저건 피해줘야죠. 수면제 잠드니까. 찍기. 유후. 야, 걸렸다. 자, 모읍시다. 모아야죠. 자, 잠깐만 잠깐만. 아니, 에 날 봐준 거냐? 어, 정령 네가 감히 뭐보 주제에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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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일단 한 번 이겼고요. 아, 다음 판에 반드시 해볼게요. 플러스 울트라 콤보 반드시 성공해볼게요. 반드시. 자, 시작하자마자 개성 컨트롤 갈기고요. 반! 반을 모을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피해주고 요렇게. 요거 아닙니까? 아니 잠깐만, ultimate time을 지금 쓰면 어떡해. 아, <laughs> 지금 쓰면 안 돼요. 아이, 그냥 갈게요. 그냥. 몰라, 그냥 가. 하하하. 끝났군요. 이야, 맞았을걸? 이거죠. 아, 아.
てめえは俺より下だ。
<laughs> 죽어라니. 그건 좀 뭐야? 아니 안 죽었어. 뭐 이런. 아, ultimate time을 안 해서 그래. 으차.
行くわよ。
근데 내가 이겼네.
しましょう。
산세 시마슈. 그만해라. 아, 얘 왜, 얘 왜 이래? <laughs> 잠깐만요. 너 열받았니? 예, 많이 맞아서 열받았나 보네. 우라라카도 성격이 있어요. 예, 사람이니까 얼마든지 열받아 해. 그래 맞아지만.
そうだこが。
흐, 쿠소다케가 라고 한 건가?
俺がもっともっと強くなりてえ。
내 승리다.
うん。
ぜ。
よっしゃ
<laughs> 그래도 뭐, 예, 훈훈하게 끝났네요. 예, 바쿠고한테는 이게 훈훈한 거야. <laughs>
どれにす準備するか。
십팔.
最強に近づいたぜ。
최고에 가까워졌다. 음, 스피드 십팔.
どうとっとと決めるぜ。
자, 빠르게 어, 인기 넘버원 가죠.
俺の前に 立つやつは潰す。
여기는 레이스니까 스킵을 하고요. 대사만 넣을게요.
ー。どうも。
아, 십삼 호. 음, 여기구나.
え
유에스제이. 예, 다시 한번 말하지만 십삼 호가 여자였어요.
え。 よし。
예, 목소리 들어보면 아시겠죠? <laughs> 남잔 줄 알았는데 여자였어.
やりましょう。
爆豪。
아이, 가미나리 너냐?
爆豪ちゃん。
가 아니라 추유짱이었네요.
ケロケロ。
캑! <laughs> 캑이라니. 깨럭깨럭. 왜? 이래서 바쿠고 재밌어. 화내는 게 재밌어. 웃겨요. 예, 난 저게 왜 이렇게 웃기는지 모르겠네. 음. 자, 상대보다 먼저, 예, 냉장고를 열 개를 부숴라.
余裕だ こ んなもん。
뭐 스킵, 음, 그냥 가죠.
どっち が早いか、はっきりさせましょう。
어차피 금방 끝나요. 아주 금방 끝낼게요. 아, 자자자자자자자. 자, 반 정도 모으고 저리 비켜, 저리 비켜.
今よ。
어. 두 개. 자, 빠르게 빠르게. 아, 역시 바쿠고가 빠릅니다. <laughs> 야, 걸리적 거리지 마. 지나가는 길에.
今よ。今よ。
순식간인데? 그쵸? 내가 스킵할 필요가 없다고 했죠. <laughs>
出してんじゃねえ。
근데 왜 때리냐고? 예, 굳이 때릴 필요가 없는데 왜 때리냐고? 그냥요. 예.
まだよ。今よ。
미안하다, 추유. 내가 추유짱 너로 할 때는, 예, 바쿠고한테 복수해줄게.
この程度かよ。
얼마든지. S!
俺が
<laughs> 내가, 내가 제일이다. 내가 톱이야. 아, 치유장 미안해. <laughs>
爆豪ちゃん。
바쿠고짱 코와이요. 자, 금방 끝났죠. 자, 이번 다음 스테이지가 드디어 마지막이네요.
とっとと決めるぜ。
아, 근데 그게 없네.
準備するか。
예, 토도로키랑 싸우는 게 없네요. 아쉽구만. 자, 마지막은 제가 이걸로 간다고 했죠. <laughs> 뭐, 이, 뭐 이래. 그래도 이게 좋은 게 뭐냐면 공격력이, 예, 어택이 매우 많이 증가해요.
どうす っかと っとと決める ぜ。
거의 팔? 예, 팔 정도 증가해.
俺の前 に立つやつは潰す。
톱프로의 세계. 마지막 스테이지. 유에스제이. 예, 근본적인 그 스토리는 똑같아요. 하지만 주인공이 틀리지.